시끄럽군.
네, 안녕하세요. 던파 윤나눔입니다. 네, 오늘도 어, 재밌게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삼월 삼십일이네요. 자, 출발하겠습니다. 망자의 협곡 숙제 해줘야죠. 오, 보물방. 오, 보물방. 나이... 오, 항아리 세 개. 나이스.
이놈들이
오, legendary soul. Nice. 오, 좋아요. 오, 뭐야. 오, legendary soul. Nice. 가자. 아, 두 칸 캐릭이 없냐? 두 칸이 나와야지. 참, 블레이드가 바지가 없지? 어, 이에스씨 잘못 눌렀는데? 이거 어떻게 얻는 거야? 설마 이에스씨 누르면 다시 못 받나?
그렇게 서두를 필요는 없잖아.
아, 여기 있구나. 어, 다행이다. 아, 얘한테 있네요. 여기 있다, 여기. 보상 분배. 다행이다, 다행이다. 뭐, 이것도 이렇게 따로 받아야 돼? 아하. 이거 카드 까면 뭐 나와요? 뭐 나오는 거 없네. 어? 노스피스 조각품 뭐지? 어, 이거 나왔다. 감전벨트. 오, 이거 assault 바로 주고. 감전벨트. 나왔다, 나왔다. 네 번 돌았죠. 아, 이거 둔기 이거.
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.
아, 이거 둔기 써야 되나?
내 동족과는 만나보았나?
야, 둔기 여기다 재련을 왜 해놨냐? <laughs> 둔기에 재련을 왜 해놨지? 아, 정말.
항상 기다리고 있어요.
던파 미션 성공. 어, 그만 돌아, 그만 돌아. 계속 돌고 있어. 자, 미션 완료. 팔아주고. 그러면 던파 미션 완료. 자, 이렇게 네 번 돌고 완료. 쉽지 않다. 여기까지 하면은 미션 완료. 요거 싹 갈아주고.
자네 요즘 자주 보는 것 같은데.
오케이, 던파 미션 완료.
오케이, 맞네. 여그풀도 맞네. 또 이제 또 남은 거 몇 개 없어요. 이제 캐릭터가 오십아홉 개가 됐네요. 오십아홉 개. 징글징글하다. 이제 내일부터는 어, 오전에 요 앞에 라인 백 레벨 안 된 캐릭터 먼저 한번 만져줘야 되고, 얘네들도 백 레벨 안 된 캐릭터들 만져줘야겠다. 빡세게 해야 되겠다 이거. 유튜브 윤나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, 매일 올라오는 영상 꼭 한 번씩 구경 오십시오. 자, 그러면 내일 뵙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